86코를 잡았고요. 우리가 코 잡은 거를 1단으로 치거든요. 그래서 2단부터 떠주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요 끝에 메리아스 뜨기라는 게 있는데, 메리아스 뜨기가 뭐냐면 짝수단은 안뜨기, 홀수단은 겉뜨기 이렇게 뜨는 게 메리아스 뜨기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2단부터니까 안뜨기로 떠야 돼요. 짝수단이라서. 그래서 안뜨기로 뜰 건데 19코를 안뜨기를 처음에 뜰 때 바늘 앞에 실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야 꼬이지가 않아서. 그래서 안뜨기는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 실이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감기면 돼요. 그래서 뒤쪽으로 이렇게 밀어줬을 때 한 줄이 딱 나와야 돼요. 다시 뒤에서 앞으로 꽂았을 때 이제 습관적으로 밑에서 실을 갖고 와서 이렇게 감아서 빼게 되면 두 줄이 생겨요. 이러면 코가 늘어나요. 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꽂고 앞쪽에서 이렇게 위로 돌리는 거예요. 뒤에서 앞으로 해서 뒤로 빼주세요. 여기 안뜨기. 다시 뒤에서 앞으로 꽂아서 감아서 뒤로 밀어준 다음에 빼주고, 요거를 19개 뜰 거예요. 사이즈마다 코수는 다르니까 저는 지금 1, 2세용을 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도안에 맞는 코수로 하시면 돼요. 뒤에서 앞으로 감아서 뒤로 빼줘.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개인지 더블 체크해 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여섯, 여덟, 아홉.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 다음 10코는 꽈배기 무늬가 들어가는 10코예요. 그래서 지금 겉뜨기 2개, 안뜨기 6개, 겉뜨기 2개 이렇게 뜰 거거든요. 그래서 겉뜨기를 뜰 때는 실이 뒤로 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안뜨기 겉뜨기 할 때 이렇게 여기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지금 안뜨기를 한 상태에서 실이 앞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뒤로 먼저 넘겨주고 겉뜨기는 뒤로 찔러줘요. 바늘을. 안뜨기랑 반대예요. 감는 방향은 똑같아요. 안쪽으로 감아서 얘는 앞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다시 뒤로 보내서 감아서 빼주고, 다음에 안뜨기 6개 뜰 거라서 실을 앞으로 갖고 올 거예요. 안뜨기는 안쪽으로 1개, 2개, 3개, 4개, 5, 6개. 그 다음에 겉뜨기 2개 뜰 거라서 실 뒤로 보내서 뒤로 찔러주고 하나, 2개. 그 다음에는 메리아스뜨기 무늬라 안뜨기로 떠줄 거예요. 그래서 실 앞으로 해서 9코 1, 2, 3, 4, 5, 6, 7, 8, 9. 그 다음에 겉뜨기 2개 들어갈 거예요. 또 꽈배기 무늬 10코가 들어가서 뒤로 보내고 뒤로 찔러서 감은 다음에 앞으로 빼주고 한 번, 두 번. 안뜨기 6개 할 거니까 앞으로 갖고 오고 1, 2, 3, 4, 5, 6. 그 다음에 겉뜨기 2개 할 거니까 뒤로 보내서 뒤로 찔러서 감고 빼주고, 그 다음에 또 메리아스뜨기 들어갈 거라서 안뜨기로 뜰 거예요. 앞으로 갖고 와서 9코 1, 2, 3, 4, 5, 6, 7, 8, 9. 그 다음에 10코 또 꽈배기 무늬 들어갈 거라서 뒤로 보내고 겉뜨기 2개, 앞으로 해서 안뜨기 6개, 그 다음에 뒤로 보내서 겉뜨기 2개. 그 다음에 요 끝에는 메리아스 뜨기니까 실 앞으로 갖고 와서 안뜨기 9개 끝까지 쭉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2단이 끝났어요. 이제 3단을 뜰 거예요. 돌려서 우리가 양옆 끝에 19코는 메리야스 뜨기라서 홀수단은 겉뜨기, 짝수단은 안뜨기로 떠야 돼요. 그럼 지금 3단이고 홀수단이니까 이제 겉뜨기로 시작을 할 거예요. 뒤로 찌르고 실 뒤에서 앞으로 감고 겉뜨기로 떠주세요. 이렇게 19단 떴고 메리야스 뜨기는 이렇게 무늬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옷의 겉면으로 보거든요. 속면을 봤을 때는 이렇게 안뜨기 무늬로만 보이는 게 메리야스 뜨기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10코 여기 꽈배기 들어가는데 아까는 겉뜨기 2개였잖아요. 지금은 안뜨기 2개를 떠야지 겉에서 봤을 때 안뜨기 모양이 나와요. 이것처럼. 그래서 안뜨기 해야 되니까 실 앞으로 안뜨기 2개 떠주고 그 다음에 이 6코를 겉뜨기로 떠주긴 떠줄 건데 꽈배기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실을 뒤로는 넘겨놓고요. 겉뜨기 뜰 거니까 이제 꽈배기 바늘 하나를 준비해 볼게요. 그래서 꽈배기 바늘이 있고 꽈배기 바늘에 처음 3코를 옮겨줄 거예요. 그냥 그대로 요 중간으로 찔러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옮겨놓은 다음에 이거를 뒤로 보낼 거예요.
뒤로 보낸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바늘이 지금 있잖아요. 뜨개 바늘이. 어쩔 때는 요 꽈배기 바늘을 이 바늘 앞에다 두고 다음 코를 이렇게 겉뜨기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바늘 뒤로 두고 요 세 코를 먼저 겉뜨기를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요 꽈배기 있는 바늘에 있는 코를 겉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요 바늘에 있는 건 빠지지만 않게만 두시면 되고, 이렇게 두 개를 잡고 하나, 둘, 셋. 그러면 이제 꽈배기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요 세 코가 두 개가 자리가 바뀐 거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안뜨기 두 개 들어갈 거예요. 앞으로 갖고 와서 안뜨기 두 개. 그 다음 메리야스뜨기 떠야 되니까 홀수 다니고 우리가 겉뜨기 9개를 떨 거예요. 뒤로 보내서 1, 2, 3, 4, 5, 6, 7, 8, 9. 그 다음에 또 이제 꽈배기가 나와요. 그래서 실 앞으로 해서 안뜨기 두 개 먼저 떠주고요. 실 뒤로 보내놓고 요 꽈배기 바늘로 세 코를 먼저 옮겨주세요. 옮기고 바늘 뒤로. 그 다음에 요 코에 있는 거 먼저 겉뜨기 3개, 둘, 셋. 그 다음에 꽈배기 바늘에 있는 코 겉뜨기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실 앞으로 해서 안뜨기 2개. 그 다음에 실 뒤로 보내서 이제 9코 메리야스뜨기 할 거예요. 겉뜨기를 한다는 얘기죠. 1, 2, 3, 4, 5, 6, 7, 8, 9. 그 다음에 이제 안뜨기 2개 할 거예요. 안뜨기 2개. 이제 또 꽈배기를 해줄 거니까 꽈배기 바늘에 세 코 옮겨주고 하나, 둘, 셋. 바늘 뒤로 보내서 실도 뒤로 보내고 겉뜨기 3개.
그다음에 꽈배기 바늘에 있는 코 3개 겉뜨기. 그 다음에 실 앞으로 갖고 와서 안뜨기 2개, 그 다음에 실 뒤로 보내서 이제 나머지 코 쭉 겉뜨기. 이렇게 하면 꽈배기가 들어간 모습이에요. 아직은 몇 단 안 떠서 그렇고요. 이제 꽈배기를 6단마다 한 번씩 넣어주게 되면 이 스와치처럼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메리아스 뜨기라고 하고, 지금 이 10코가 이렇게 꽈배기 6코, 양옆에 안뜨기 무늬 2개 해서 10코가 요 무늬로 나옵니다.